초선은 그냥 올라가서 웬만한 능력 가지고는 발휘가 안 돼요. 그러면 여기 특별시에 맞는 그 격에 맞는 국회의원이 누구냐, 그게 굉장히 저는 중요하다고 봐요. 또 인적 네트워크는 아마 300명 국회의원들 중에서 제가 제일 좋다고 아마 평가해도, 이거 도심만 그냥 이상하게 만들어서 기형아를 만들어 놓고 사람이 정말 즐겁게 살고 힐링을 하고 행복을 추구할 수 있는 도시가 안 돼 있어요. 이대로 가면 정말 기형아가 될 수밖에 없다. 지역구를 특별하게 여기를 또 택했어요. 이제 특별시라는 의미. 또 지금 이제 제가 여기서 살고 있는데 5년 차 됐습니다. 그래서 우선은 뭐 나라를 구하겠다는데 뭐 초점이 맞춰져 있고 그 중심에 세종이 서야 된다고 봐요. 근데 그 세종이 정말 나라의 판박이가 돼서 제대로 가지를 못해서 그걸 정말 어떻게 하면 우리나라 수도로 만들 수 있을까 하는 그런 고민 속에서 도전을 합니다. 코로나는 정말 저는 어떻게 보면 초기 대응을 잘못한 인재라고 봐요. 그리고 어차피 이제 이렇게 확대가 돼서 정말 국민들이 위기에 처하고 어려움에 처하고 더욱 이제 바이러스보다는 경제가 피폐돼 가지고 국민들이 위험에 처하지 않을까, 거기가 더 저는 걱정이 된다고 봐요. 또 정부에서도 그런 면에 더 신경을 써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이거를 두 가지 측면에서 봐요. 이거를 수평적인 방정식에 의해서 풀어가면 완전한 폐쇄를 해가지고는 저는 안 된다고 봐요. 쉬운 얘기로 무슨 고양이의 공격을 받은 코끼리가 고양이를 피하다가 뒤 낭떠러지로 떨어지는 그런 우를 범하면 안 되겠다. 그래서 완전한 폐쇄, 완전한 상거래 못하게 하고 이런 것은 이거는 최선이 아니다. 진짜 좋은 거는 수직적인, 그래서 잘못된 부분만 딱 잘라내는 외과 수술을 하는 그런 식으로 해야지, 잘못하면 경제도 잘못 계획을 한다면 미래를 정말 힘들게 할 수도 있어요. 국민 전체를. 또 코로나는 코로나대로 막기도 힘들고, 그래서 그런 어떤 수직적인 방정식을 적용을 해서 해야 되지 않는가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정말 전쟁도 그렇지만 사전 대비를 잘해야 된다. 사전 준비를 잘하고 판단을 잘하고, 그렇지 않으면 언제라도 국민들이 위험에 처할 수 있다. 그래서 국민은, 국가가 뭔가, 국가는 국민의 안전과 생명이에요. 최고의 지향해야 될 가치가. 그걸 이번에 정말 뼈저리게 느껴야 됩니다.
코로나를 경험하면서 야, 이거 특별시에 맞는 의료 보건체계 하나 없어요. 아까 방금 말씀드렸듯이 국가의 존재 가치나 시의 존재 가치는 국민의 생명과 안전이 최고의 가치예요. 구현해야 되는 게. 그런 것도 이 특별시에 맞는 인프라가 전혀 여기가 안 돼 있어요. 그래서 이거 뭐 총체적인 문제가 있다. 그래서 이 시 자체를 컨설팅 해볼 필요가 있다. 세계적인 회사를 데려다가. 그래서 그 원인과 이유를 진단을 해서 그 원인과 이유를 치유해 나가는 과정이 돼야 될 텐데, 여기에 이 도시 수도가 되려면 본래 국토의 중심부여야 되고 접근성이 좋아야 되고 강이 있고 산이 있어야 되는데 여기 다 조건을 갖춰져 있어요. 그러면 그 종합계획이 돼야 될 텐데 이거 도심만 그냥 이상하게 만들어서 기형아를 만들어 놓고 사람이 정말 즐겁게 살고 힐링을 하고 행복을 추구할 수 있는 도시가 안 돼 있어요. 이대로 가면 정말 기형아가 될 수밖에 없다. 그러면 이 도시가 정말 앞으로 블루오션으로 키워야 될 게 어떤 부분이냐? 금강의 생태계를 완전하게 개발을 해서 발전을 시켜서 그거를 정말 저는 국회의원이 된다면 정말 그 프로젝트를 만들 수 있는 팀을 만들어서 근본적으로 이 방향을 바꿔야 된다. 그래야 거기에서 문화, 예술, 스포츠가 어우러져서 정말 사람들이 여기 뭐 보고 싶은 볼거리가 있고 먹고 싶은 게 있고 구경할 게 있어야 모여들지요. 이거 그냥 금요일 되면 다 떠나서 여기가 암흑시대예요. 흑금을 제가 표현하는데 흑금이라고 불금이 아니라 그런 도시에서 무슨 이 제대로 살만한 생활이 되겠어요. 지금은 저는 생활이 아니라 생존으로 봐요. 제가 이제 금남면에 살거든요, 지금. 다들 북쪽으로 가는 거예요. 다들. 2년 전부터 출마하려면 북쪽으로 하세요. 또 여기 봉암에서 그 사단의 참모장까지 제가 해서 거기 부하들이 또 전역에서 많이 삽니다. 그 친구들이 막 계속 북쪽으로 하래요. 농촌이 많기 때문에 보수가 많아서 최근에 두 번 선거에 따라서 그 결과가 그쪽이 좋다. 근데 저는 그런 얘기를 해요. 지금까지 이제 살아온 것도 그렇지만 저는 그런 얍삽하게 그런 생활을 안 하거든요. 제가 사는 지역에서 나가고 내가 그걸로 인해서 유리하다고 그래서 저쪽으로 이사 가거나 또 이쪽에서 살면서 저쪽 가서 출마한다거나 그런 건 안 한다. 그래서 저는 정말 도심이라고 그래서 정치인을 판단 기준을 그렇게 해놓지는 저는 않아요. 정말 내가 진정성 있게 내가 정책으로서 인정을 받고 그렇다면 그 사람들은 얼마고 저를 신뢰하고 해줄 것이다. 또 나라가 이렇게 위급하고 어려운 시기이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이런 상황에서 제가 상대 후보를 아직 면밀히 파악은 못해서 말씀드리기는 좀 이러면 너무 앞서 나갈 수 있다는 생각이지만 딱 뚜렷하게 나타난 제 강점이라면 정말 이제 국회 4년간 국회가 이게 만만치 않습니다. 초선은 그냥 올라가서 웬만한 능력 가지고는 발휘가 안 돼요. 그러면 여기 특별시에 맞는 그 격에 맞는 국회의원이 누구냐, 그게 굉장히 저는 중요하다고 봐요. 정말 힘을 발휘할 수 있는 정말 국회의 내공이 쌓여 있느냐. 또 인적 네트워크는 아마 300명 국회의원들 중에서 제가 제일 좋다고 아마 평가에도 2등가라면 저는 서운할 정도로 관계를 많이 잘하고 왔어요. 그럼 그분들이 아마 반절은 <laughs> 살아남아서 돌아오리라고 봐요. 그러면 그 힘은 전부 세종시로 제가 힘을 가져올 수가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는 또 4년 전부터 제가 이 세종시라는 게 어떤 도시고 어떤 도시의 꿈을 가지고 가야 된다. 굉장히 저는 머리에 다 정리가 돼 있어요. 뭐 디테일하게는 안 돼 있지만 이제 연구단도 만들어서 연구를 하고 그래야 되겠지만 전체적인 그림은 누구보다도 정확하게 제가 그리고 있고, 그래서 제가 꿈의 수도로 정해놓은 겁니다. 꿈은 제 개인의 꿈은 꿈일 수 있지만 시민과 함께하면 현실화 될 수 있는 꿈이다. 그러면 세계에서 정말 제일 가보고 싶은 도시, 제일 거기 가서 살고 싶은 도시로 트렌드를 만들어 갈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정말 야심차다면 야심차고, 저는 제가 나머지 정치를 하면서 여기에 정말 헌신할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명실공히 통일 전에는 여기가 수도가 돼야 된다. 저는 이 세종시가 정말 국가의 중심이 돼서 우리나라를 이끄는 그런 요지가 되기를 기대합니다. 저는 꿈의 도시, 꿈의 수도, 꿈의 수도를 만들기 위해서 이 자리에 섰습니다. 꿈은 꿈으로 끝날 수 있지만 여러분과 함께 하면 현실이 될 수 있습니다. 저는 분명 금남에서 살면서 이 세종시를 여러분들이 정말 생존이 아닌 생활, 행복하다는 그런 도시, 대한민국뿐만 아니라 세계에서 정말 세종을 가서 구경해 보겠다, 또 세종에서 살고 싶다는 그런 마음이 생길 수 있는 그 도시로 분명 저는 그림을 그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저를 진심으로 믿어주신다면 저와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기필코 책임을 다해서 여러분과 함께 새로운 세종, 새로운 대한민국을 만드는 데 앞장서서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